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피부 질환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반신욕을 하여 땀을 내도록 저는 강하게 권유하고 있는데, 반신욕을 하게 되면 물 온도는 어느 정도 또는 어떤 방법으로 반신욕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반신욕을 해야 하는 이유, 그것도 목적은 무엇인지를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반신욕을 검색해 보면 물의 온도는 대부분 38에서 40도 정도 물에서 반신욕을 권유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피부 질환이 없고 몸이 차가워서 몸을 따뜻하게 하거나 또는 피로를 풀 목적으로 하는 경우이며, 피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38도 내지 40도의 물 온도로 반신욕을 하게 되면 땀을 내기가 어려운 온도이고 단순히 몸에 열만 가중시켜주기 때문에 몸에 열을 자극 주는 방법에서 피부 질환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피부 질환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이 잘 열리지 않아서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어서 나타난 증상이어서 땀이 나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열 자극은 오히려 피부 내측에 열 자극을 가중시키기 때문에 피부 질환이 혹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피부 질환이 있을 때 하는 반신욕은 꼭 땀을 내야 하기 때문에 물의 온도는 42 내지 43도, 견딜 수 있는 뜨거운 물에서 뜨거운 물이나 뜨거운 차를 마시면서 짧은 시간에 몸에 일시적으로 열을 아주 많이 가중시켜서 이마에서 땀이 나면 그때부터 15 내지 20분 정도 땀이 흠뻑 나도록 해야만 피부 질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땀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 중단하거나 땀을 내지 못하면 일시적인 열 자극으로 인하여 증상이 일시적으로 심해질 수 있으니까 꼭 인내를 갖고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반신욕을 하는 목적은 피부 질환의 원인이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이 잘 열리지 않거나 또 땀구멍이 닫혀서 발생한 증상이기 때문에 피부 질환이 치료되려면 몸에 일시적으로 많은 열을 자극 주어서 땀구멍이 잘 열릴 수 있도록 피부 운동을 시켜 주어야 합니다. 반신욕을 하여 땀을 내면 땀구멍이 이완 수축을 반복하게 되는데, 땀구멍이 잘 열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법이며 독소를 빼주는 방법은 아닙니다. 간혹 피부 질환의 원인을 독소로 인하여 발생하는 것으로 설명하신 분들이 많아서 반신욕을 해 땀을 내주는 방법이 독소를 배출하는 방법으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피부 질환은 독소로 인하여 발생한 증상이 아니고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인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한 증상이기 때문에 체온 조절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원활하게 배출되도록 하기 위해서 반신욕을 하여 땀을 흠뻑 내도록 권유하는 것입니다. 간혹 반신욕을 보류하는 경우도 있는데 물에 잠기는 부위에 진물 증상이 보이거나 또 증상이 심하여 피부 증상이 심하여 반신욕으로 인한 일시적인 열 자극이 증상을 오히려 심하게 유발시킬 수 있는 경우는 어느 정도 증상이 좋아진 상태에서 하셔야 합니다. 피부 질환을 치료하실 때 요즘에는 반신욕을 권유하는 원장님들이 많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반신욕을 왜 권유하는지, 반신욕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설명을 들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